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 국립전주박물관 SNS 기자단 사기 김근희입니다.
박소정. 오늘 저희가 취재 갈 현장은 어디죠?
네, 저희는 겨울방학 교육 프로그램 선비 이템을 취재하러 갑니다.
선비 이템이 어떤 프로그램이죠?
그러면
네, 어쨌든 지금 바로 그 현장을 만나볼까요?
만나볼까요?
갑시다!
가볼까요?
갑시다!
예, 고고! <laughs>
저희 오늘 진행할 프로그램의 이름은 선비 이템입니다. 선비들은 어떻게 꾸몄을까에 대한 내용으로 오늘 교육 프로그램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시죠? 아시죠? 그냥 훌렁훌렁 벗겨지잖아요. 근데 이 풍잠이 앞에서 잡아주면 꽉 차서 다 벗겨지지 않는 역할을 했습니다. 지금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근데 아니 큰 갓을 만들면 참 좋았겠지만 요거는 만들기 너무 어렵죠. 그러니까 우리 요 조그만한 미니 갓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해요. 지금부터 재료 나눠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재료 다 받았나요?
저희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
만들어 볼게요.
어떻게 만들죠?
여기 방법이 있다고 안쪽에.
고무줄에 구슬을 끼우래요.
어,
그래서 아까 애기들이 그렇게 구슬을 끼운 거구나. 애기들이 구슬을 정말 잘 끼우네요.
<laughs> 귀여워요, 너무.
제가요?
어, 네. <laughs>
<laughs> 근데 선비 이행시나 해볼까요? 선.
선비가
비. 오케이, 오케이.
비를 맞는다?
<laughs> 오케이, 여기까지.
<laughs>
<laughs> 이게 리본인가 봐요, 여러분. 그 다음에 아, 모자에 다르래요. 모자. 아, 반대편에도 매듭을 지으래요. 이렇게. 아, 이건가 봐요, 여러분. 그쵸?
어.
아닌가? <laughs> 모르겠다.
아, 연결해서 하는 거였어?
어렵군.
어렵군. 쉽지 않군. 이거 리본을 반으로 잘라가지고 두 개를 이렇게 해야 돼, 아니면?
리본을 반을 잘라서 여기다가 해야죠.
선비 이템 말고도 다른 교육 프로그램들이 많대요, 여러분.
그니까요.
정말 정말 재밌는 게 많으니까 한번 신청해보세요.
저도 한번 해봐야겠어요.
좋습니다.
이것만 붙여도 뭐 비주얼이. 오늘 이 프로그램 한 소감을 간단하게 얘기해 줄 수 있어요?
재밌었어요.
재밌었어요? <laughs>
저쪽에서 고양이 봤을 때 좋았어요. 이거 나중에 또 하고 싶어요.
나중에 또 하고 싶어요.
안녕 친구들, 내 이름은 이다연이고 9살. 오늘은 소방 만들기도 했어. 모자랑 비슷해. 구슬과 끈이랑 종이랑 그리고 리본을 만들어서 했어. 오늘도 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눌러서 만나자. 안녕!